사월 십팔일 판매 영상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환엽 주피터입니다. 사이즈는요, 어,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요. 잎장 너비가 음, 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점점 대품으로 클수록 잎장은 점점 넓어지고요. 환엽 주피터 예쁜 아이 하나 먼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가격은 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아이는요, 묵은둥이 밤비노입니다. 밤비노. 사이즈는요, 십사 센티미터 정도 돼요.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밤비노고요. 자, 가격은 제가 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밤비노 만 원입니다. 웰즈 자연군생입니다. 엄마 얼굴에 자구가 이렇게 세 개가 아주 멋지게 같이 있고요. 음, 이 밑에도 자구가 하나가 있네요. 총 오두군생입니다. 전체 오두군생 웰즈 색감 아주 예쁘고요. 어, 사이즈 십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십구 센티미터 대품 사이즈의 웰즈입니다. 가격은 이 아이 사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만 원입니다. 자, 요 아이는요, 핑크 다이아입니다. 핑크 다이아. 근데 다른 품종의 다른 핑크 다이아에 비해서 색감이, 음, 라인과 뒷면으로 좀 물이 더 강하게 드는 것 같아요. 같은 핑크 다이아로 입고가 되었지만 물들음이 조금 다릅니다. 음, 전체 사이즈가 십삼 센티미터 나오고요. 사이즈도 괜찮고 일단 색감이 아주 예쁘게 물이 잘 들고 있어요. 위에서 봐도 예쁘고요. 이 아이 가격은요, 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만 오천 원입니다. 환엽 헬리아고요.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 맨 아래 잎장까지 재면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가격은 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에서 나오는 잎장이, 어, 아주 넓게 나오고 있고요. 색감도 아주 맑은 색감으로 잘 물이 들었습니다. 만 원입니다. 콜리입니다. 콜리 외두고요. 사이즈 십사 센티미터, 콜리 십사 센티미터로 가격은 만 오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 좋고요. 잎장수 많은 콜리고요. 만 오천 원입니다. 콜리 대품인데요. 콜리가 물이 들면 이렇게 아주 예쁜 색감으로 물이 듭니다. 자, 외두 만 오천 원짜리 구매하셔서 이렇게 멋진 대품 콜리로 한번 키워보세요. 콜리입니다. 주피터입니다. 주피터. 약간 잎장이 웨이브가 대, 웨이브를 만들면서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살짝 꼬불꼬불 하면서 올라오고 있네요. 사이즈는요, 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 가격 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피터 만 원입니다. 자, 에보니 금무지인데요.
보시면 잎장이 엄청 짤막하고 동글동글해졌어요. 이렇게 밑에 자구 하나 더 있고요. 총 오두군생입니다. 색감이 붉은빛으로 아주 예쁜 색감을, 어, 내고 있고, 엄마 사이즈가요. 엄마 사이즈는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구들 사이즈는요, 음, 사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에서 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색감 아주 예쁘고 수형도 정말 예쁩니다. 잎장도 아주 예쁘게 생겼고요. 이 아이 가격은요, 제가 만 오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 오천 원입니다. 레몬 로즈 철화입니다. 담쟁이 화분에 예쁘게 제가 앉혀놨어요. 어, 지금 아주 맑고 싱그러운 연두빛이고요. 이제 점점 여기 보이시다시피 색감이 핑크색으로 아주 예쁘게 물이 들고 있습니다. 철화와 쌩얼이 섞여 있고요. 대부분 철화가 좀 많은 편이에요. 이 전체적으로 철화로 풀렸을 때 아주 멋진 레몬 로즈 철화가 될 것 같고요. 군생이 될 것 같고요. 사이즈도 상당히 좋습니다. 십칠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레몬 로즈 철화입니다. 이렇게 예쁜 화분에 심어주시면 수형도 예쁘고 아이들이 쌩얼이 많아서 또 레몬 로즈 색감이 물이 빠졌을 때도 아주 싱싱한 색깔, 싱그러운 색감이고요. 또 물이 들었을 때도 아주 예쁜 색감이기 때문에 키우시면서 여러 색감을 보시고 또 여러, 어, 모양을 보시면서 재미있게 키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레몬 로즈 철화 가격 이만 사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사천 원입니다. 자, 링고스타 철화입니다. 물이 들면 상당히 예쁜 주황빛을 내는, 어, 그런 품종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서부터 철화가 쭉 엮여져 있고요. 자, 밑에 보시면 쌩얼이 하나가 있습니다. 쌩얼과 철화가 함께 있고요. 전체 사이즈는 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 링고스타 철화고요. 가격은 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링고스타 철화 만 원입니다. 마리아로 들어온 아이예요. 마리아로 들어온 아이 군생인데요. 잎장이 다 가운데로 이렇게 생장점 있는 부분이 안으로 모아지면서 크고 있네요. 색감도 주황빛에, 어, 손톱부터 뒷면으로 아주 진하게 물이 예쁘게 들고 있고요. 전체 사이즈가 십삼 센티미터 나옵니다. 두수도 많고 보시면 색감이 정말 예뻐요. 수형도 정말 예쁘고요. 마리아입니다. 이 아이 야생 마리아로 들어왔던 품종입니다. 가격 이만 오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예뻐요. 사이즈도 정말 예쁜 사이즈고요. 색감도 아주 예쁜 야생 마리아 가격 이만 오천 원입니다.
후레뉴 자연군생입니다. 대품이고요. 이 아이 두수 상당히 많습니다. 제가 대충 세어본 두수만 해도 한 십오 두 정도 되네요. 어, 전체 사이즈는요 십구 센티미터 나오고요. 둥근 수형에 두수가 많은 십오 두 정도 되는, 어, 후레뉴 자연군생입니다. 이 아이 가격은요 제가 칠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연군생으로 후레뉴는요, 어, 두수가 많은 아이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자연군생 두수 많은 아이들은 가격대가 조금 비싸고요. 커팅보다는 자연군생이 가격이 더 비싸다는 거. 어, 그리고 지금 요 아이는요 수형도 정말 예쁘고요. 두수도 많은 상태에서 지금 아주 딱 맞는 화분에 제가 앉혀놓긴 했는데요. 큰 화분으로 옮겨주시면 작은 얼굴들도 이렇게 같이 커주면서 지금보다 더 큰 왕대품으로 키우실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가격 제가 칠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 진짜 크네요. 잎장도 상당히 넓습니다. 이 아이도 주피터죠. 어, 잎장 하나의 넓이가요, 밑으로 재면 사, 사 센티미터, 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환엽에 아주 멋진, 어, 남성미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주피터네요. 이 아이 가격은요, 제가 삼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 좋은 아이 삼만 원입니다. 아메스트로입니다. 아메스트로 군생, 자연군생인데요. 어, 엄마 얼굴에서 지금 이렇게 양쪽으로 또 자구가 이렇게 나, 나오고 있어요. 두 개, 세 개씩 나오고 있고, 또 본래 여기 밑으로 또 자구가 세 개가 있습니다. 그러면 두수로 따지면은요, 오 두, 육 두에다가 구 두 자연군생이죠. 구 두. 자, 이미 이렇게 요 아이들이 커져서 자리를 잡은 상태의 대품이 된다면 가격이 또 상당히 비쌀 거예요. 근데 지금 자구가 이제 나오고 있고, 이제 점점 두수가 늘어나고 작은 얼굴들도 같이, 어, 커져 나오기 때문에 어, 전체 사이즈는요 십육에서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지금도 사이즈는 아주 좋아요. 근데 이 자구들이 커서 나오면 더 예쁜 수형을 이룰 수 있는 그런 대품으로 더 클 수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아메스트로 자연군생 구두입니다. 자, 이 아이는요 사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만 원입니다. 자, 아까 좀 전에 보여드렸던 아메스트로 그 아이들 자구들이 이렇게 커서 나오게 되면 이 아이처럼 이렇게 멋진 수형으로 자리를 잡을 거예요. 이렇게 자리가 잡힌 대품 아이들은, 어, 또 가격대가 있기 때문에 좀 전에 그런 아이를 구매하셔가지고 이렇게 멋지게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집시 군생입니다. 사이즈 십팔 센티미터 나오고요. 수형 정말 예쁩니다. 색감도 아주 예쁘고요. 집시 군생 가격 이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원입니다.
자, 아메치스 묵은둥이입니다. 늘어져서 수형이 아주 멋진데요. 제가 지금, 어, 조금 아이에 비해서 조금 낮고 화분이 낮고요. 또 잎이 조금 넓은데 화분이 살짝 높고 잎이 좁은 화분에 길게 늘어지게 심어주시면, 어, 동양화 같은 아주 멋진 작품이 나올 것 같아요. 색감도 예쁘고요. 어, 목대도 상당히 좋습니다. 어, 아메치스 묵은둥이입니다. 어, 전체 사이즈는 뭐 이십오, 육 센티미터 정도 돼요. 이렇게 벌어졌잖아요, 수형이. 음, 그래서 일단 그 정도 사이즈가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아메치스 묵은둥이입니다. 가격 요 아이는요, 제가, 어, 이만 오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오천 원입니다. 문스톤입니다. 미인 종류로 아주 동글동글하게 잎이 오래 묵으면 동글해지는 그런 아이고요. 보랏빛으로 물이 드는 그런 품종입니다. 아메치스보다 알이 더 두껍고요. 더 통통한 스타일로 크는 그런 아이고, 전체 사이즈는요 십육 센티미터 나옵니다. 십육 센티미터 나오는, 어, 문스톤, 문스톤이고요. 가격은 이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스톤 자연군생입니다. 이만 원입니다. 두 번째 문스톤입니다. 요 아이도 아주 예쁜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체 사이즈 요 아이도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자연군생입니다. 요 아이도 가격 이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스톤 이만 원입니다. 일 번 문스톤이고요. 이 번 문스톤입니다. 자, 요 아이는요, 미국 노마입니다. 미국 직수입돼서 한국에서 뿌리가 내린 미국 직수입 노마고요. 보시면 목대 좋습니다. 얼굴들이 지금 다 하나에서 분지가 되면서 지금 크고 있어서 얼굴 사이즈가 전체적으로 다 작아요. 하지만 요 아이들이 완전 분지가 되고 또 분갈이를 한번 해주신다면 지금보다는 얼굴이 클 겁니다. 대형종으로 크는 품종은 아니지만 그래도 지금은 나눠진 지 얼마 되지 않아 가지고 얼굴들이 다 작, 작지만요. 요 아이들이 또 봄, 가을, 겨울에 성장하는 아이들이고 또 겨울에 성장하는 아이기 때문에 그때 가면 또 얼굴이, 어, 상당히 커질 거예요. 보시면 요 아이도 노마입니다. 요 정도의 사이즈는 됩니다. 얼굴이 크면요, 요 정도 사이즈까지는 나오는, 음, 그런 아이고요. 사십 두 정도 되네요. 나눠진 얼굴들이 전체 사이즈가 십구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어, 자, 이렇게 예쁜 화분을 골라서 한번 심어 주신다면 요 아이도 정말 예쁠 것 같습니다. 물도 빨갛게 예쁘게 들어있고요. 하얀 백분도 예쁘게 들어있습니다. 분갈이를, 어, 이제 해주신다면 사이즈는 조금 더 클 것 같고요. 사십 두 노마. 자, 요 아이는요, 제가 팔만 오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만 오천 원입니다. 알사탕입니다. 아직 굳혀진 아이는 아니지만 밑에 잎장부터 물이 예쁘게 들기 시작을 하고 있네요. 자구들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전체 사이즈는요 십육 센티미터 나오고요. 가격은 알사탕 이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원입니다. 자, 요 아이는요 프리티 우먼으로 입고가 되긴 했어요. 하지만 또 알사탕이 굳혀지면 또 똑같더라고요. 유통명이 다른 건지 비슷한 얼굴에 좀 다른 얼, 이름을 가지고서 입고가 됐습니다. 전체 사이즈로는요 한 <coughs> 이십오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어, 아주 짱짱하게 잘 굳혀졌어요. 짱짱하게 아주 잘 굳혀졌습니다. 가운데로는 아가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사이즈도 좋은 대품 사이즈입니다. 자, 이 아이 가격 사만 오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만 오천 원입니다. 자, 이 아이도 미국 노마고요. 십사 두입니다. 이렇게 나눠진 얼굴들이 또 여기 보시면 나눠지고 있죠. 요 아이들까지 포함해서 십사 두. 자, 이렇게 목대 보시고요. 목대 보시고요. 음, 전체 사이즈가 십칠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백분 예쁘게 내렸고요. 또 핑크빛으로 요 아이도 붉은빛에 가까운 핑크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었습니다. 첫 번째 보여드렸던 아이보다는 얼굴 사이즈가 크고요. 키도 조금 목대가 조금 올라온 그런 아이입니다. 자, 요 아이는요 제가 음, 삼만 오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만 오천 원입니다. 오늘 준비한 판매 영상 여기까지 보여드렸습니다. 문자 주시고요. 오만 원 미만 구매 시에는요 택배비 사천 원이 추가가 됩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